변호사님, 개인회생 금지 명령이 내려졌어요.
네, 네, 네.
그런데도 채권 추심 행위를 계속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있을 수 있죠. 왜 그렇게 되냐면 우선 이제 금지명령을 먼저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개인회생 절차가 시작이 되면 사건 번호가 나오고 그 이후에 법원에서 금지명령을 내리게 돼요.
네. 네. 네, 네.
금지명령은 채권자들이 채무자에 대한 어떤 추심행위라든지 뭐 압류라든지 집행하는 행위를 일단은 중단시켜 놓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래야 개인회생 절차가 진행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간혹 이 금지명령이 떨어진 이후에도 추심 절차를 진행하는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왜 그런지, 그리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걸 한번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근데 어쨌든 금지 명령에 대한 거는 이게 채무자를 좀 보호하기 위한 제도잖아요.
그렇죠.
네.
재정적으로 안정될 수 있는 그런 기간이 필요하잖아요.
네.
바로 회생 절차가 개시가 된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이 변제 계획안에 따라서 변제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필요한 거고, 그 기간 동안은 최소한 추심행위가 중단이 되어야 이 사람도 안정적으로 변제 계획안을 이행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될 수 있겠죠.
네. 이게 다만 금지 명령이 나온다고 해서 그냥 일괄로 쫙 되는 건 아니고 이제 자동으로 중단되지는 않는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렇죠. 이게 왜 그러냐면 금지 명령이라는 게 어쨌든 법원에서 하는 명령인 건데 그게 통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송달 받아야겠네요, 그러면.
채권자들한테 송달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모르고 있는 사람은 계속 하겠네요.
그렇죠. 채권자 중에는 일부 신고가 되지 않은 채권자도 있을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주소가 정확하지 않은 경우들도 왕왕 있습니다. 그리고 채권자가 금지명령이 내려졌다는 사실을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인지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들도 생겨요.
네. 네, 네.
그러면은 그냥 모르고 하는 거죠.
모르고 하지만 당하는 채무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불쾌하고 힘이 빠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금지명령이 나오면 그 다음부터는 더 이상 추심행위를 당하지 않는다고 알고 있었는데 한 번 전화를 받으면 거기서 무너지는 분들도 계세요.
네. 근데 또 이게 연락 한번 했다고 그래가지고 또 바로 형사처벌 뭐 이런 건 또 아니더라고요.
네. 그렇죠. 금지명령을 위반했다는 사실 자체만으로 처벌할 수 있거나 한 건 아니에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추심행위 자체를 규제하고 있는 그런 법률들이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공정한 채권 추심에 관한 법률이라든지 개인정보보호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위반하는 그런 추심행위가 있다고 하면 당연히 형사처벌이 가능하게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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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뽀. 네. 그쵸. 아주 심한 수준으로 계속 연락하고 뭐 욕하고 그러면 뭐 그건 당연히 112에 신고해가지고 형사고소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금지명령 자체로 어떤 형사처벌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여기서 변호사의 법률대리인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결국에는 뭐 채권사에다가 다시 한번 고지를 해야겠네요.
고지를 정확하게 하는 게 필요하고요.
네.
그리고 재발 방지를 촉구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안 되면 금감원에 신고하거나 법원에 뭐 손해배상까지도 가능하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요즘에는요, 아무리 채권 추심행위라고 하더라도 스토킹 범죄 처벌법을 피해갈 수는 없거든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지금 개인회생 절차 중이니까 더 이상은 추심행위를 하면 안 된다, 연락하지 말아달라 라는 의사표시를 정식으로 한 이후에는 스토킹으로도 고소를 할 수 있는 거니까 반드시 이런 절차들을 미리미리 취해놓을 필요가 있죠.
네. 네. 사실 이게 뭐 메이저 은행이나 카드사 같은 데서는 이런 문서가 잘 송달되면 큰 이슈 없는데, 뭐 사채나 뭐 개인 간의 오래된 뭐 돈 거래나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생기는 문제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바로 멈추죠, 보통은. 네. 그때는 법률 전문가 도움 받으셔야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